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천자문 시간입니다. 예, 천자문 시간 전에 연말입니다. 지금 한 주 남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근하신년이라고 하나 적어봤습니다. 근하신년, 삼가 신년을 축하 하례 드립니다 하고 하나 적어봤어요. 근하신년. 남은 올 한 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내년에도 많은 복을 지으시고 많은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근하신년 옆에 조그만하게 제가 또 글을 하나 몇 개 더 적어놨는데 잠깐 한번 보면은, 자, 요거는 기쁠 희자, 희기, 좋은 기운이 말이겠죠. 상, 항상, 영, 가득 찰 영자, 좋은 기운이 항상 가득하시고 이런 뜻입니다. 하고 그 다음 밑에가 천록, 천록영성, 이 말은 하늘의 복록이 영성, 길이 길이 영원히 풍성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근하신년 옆에 적어놓은 글귀 희기상영 천록영성, 좋은 기운이 항상 가득하고 하늘의 복록도 길이 길이 풍성하십시오. 이런 뜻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우리 천자문 오늘 배울 내용은 42강째입니다. 저번 시간 우리 잠깐 보면 41강째 우리가 악수귀천 예별 존비하는 음악 이야기를 했죠. 음악에도 귀천에 따라서 음악을 달리했다 하는 이야기를 했고요. 예도 존비에 따라서 구별을 지었다. 이런 우리 내용으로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악수귀천 예별 존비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42강 42번째 상화하목, 부창부수 요 내용을 가지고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상화하목, 윗사람이 화목하고 화합하면은 이런 말 쓰죠. 화목, 아래 사람들도 목, 돈목하다, 뭐 친하다, 목자가 화목할 목, 친할 목, 돈목하다, 친하다 이런 뜻입니다. 즉 윗사람이 잘 화해롭게 하면 아래 사람도 화목하고 돈목하게 친하게 잘 지낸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부창부수는 우리 뭐 항간에도 많이 들어보셨죠.
부창, 남편이 앞서면, 선창하면, 이 말은 남편이 먼저 앞에서 인도하고 이런 뜻입니다. 부수, 아내는 따른다. 이 말은 아내는 안에서 남편을 도와서 협조하고 뒤따른다. 이런 뜻입니다. 부창부수. 무조건 남자가 먼저 여자가 뒤에 이게 아니고요. 남편이 잘 인도하고 아내는 안에서 도와서 남편하고 같이 잘 되도록 만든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화화목, 부창부수. 이 화하고 목이 나오는데요. 윗사람은 A유교를 화라 그래요. 윗사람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애, 사랑으로 화라 그럽니다. 자, 윗사람이 된 자, 위정자 또는 지위가 높은 윗사람이 된 사람은 A유교, 사랑으로 가르침을 베푸는, 즉 화해롭게 만드는 것을 화라 그러고요. 아랫사람은 공손하게 예를 다한다. 공의진예라 그러거든요. 즉 아랫사람은 공손하게 진, 달진자, 요거는 목이라 그래요. <clears throat> 화목하다. 그래서 화목이라는 단어가 예를 나옵니다. 화목한 가정, 이 말은 윗사람은 사랑으로, 아랫사람은 공손한 마음으로 예를 다한다. 이렇게 합쳐져서 화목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자, 뭐 오늘 <clears throat> 배울 내용들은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니까 간단하죠. 역시 이 장도 지금 오륜에 대한 이야기, 윗사람이나 아랫사람, 또 집안 부창부수 이런 오륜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자를 하나씩 볼게요. 자, 글자는 위상자, 아래하자 이런 거는 우리가 육서 법칙에 의하면은 이런 거를 지사자라 그러는데, 자, 위상, 뭐 아래하 이런 게 다 육서 중에서 지사. 즉 위상자는 원래 갑골문에는 기준선 위에 어떤 물건이 있다는 표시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래하자 마찬가지 어떤 기준선 밑에 어떤 물건이 아래에 있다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두 위하고 같이 섞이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분리하기 위해서 두 위하고 구별짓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위상자나 아래하자 밑에 옆에다가 이렇게 기준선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붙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자로 쓰면 지금 이렇게 쓰죠. 아래하자, 여기서는 위상 아래하 이렇게 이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갑골문에는 두이하고 거의 비슷하게 짝대기 두 개를 그어서 같이 썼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소전 와가지고, 소전, 즉 진나라, 진시황, 진나라 소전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준선을 하나 넣어서 위상 아래하 이렇게 적은 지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목하다 할 때 목자, 화자 보시면요. 자, 벼화자가 있고, 벼화자 나오면 다 곡식을 이제 상기시켜야 되죠. 입고, 그죠? 즉, 곡식을 먹고 살 정도로 풍족하니 화목하다. 뭐, 이런 뜻으로 하시면 되겠죠. 곡식을 먹고 살고 풍족하게 살만하니까는 화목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여기 또 화하면 이제 음악 이야기에서 이제 화가 나오죠. 하모니. 음악에서 화를 이제 하모니라고 그러잖아요. 이때 음악 이야기할 때는 또 이 화를 어떻게 썼는가 하면은, 자, 우리 요렇게 쓰면 이거는 피리 약자입니다. 피리 약자 옆에 벼화자를 써가지고 이것도 화목활 화인데, 요거는 요 화자는 고자로 지금 쓰이지는 않았지만은 요것도 화목 화자 고자입니다. 자, 요거는 요 피리 약자였으니까는 피리 소리가 아주 고르게 울려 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피리 소리가 고르게 울려 퍼질 화목할 화. 이때는 이제 음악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하고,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화목하게 잘 먹고 잘 산다 할 때는 이렇게 앞에 첫 번째 설명한 그 내용대로 하시면 되겠죠. 우리 논어책의 화자에 대해서 논어책에 잠시 보면은 군자다운 모습 또는 군자가 추구해야 될 거는 화이부동이란 말이거든요. 화이부동. 자, 군자는 주변 사람들하고 화합하고 조화롭게 지내고 의리를 쫓고 이렇게 하는데 부동, 동하지 않는다. 같은 부류끼리 끼리끼리 편당 짓는다든지 부하내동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목자 보시면요. 눈 목자의 오른쪽에는 요거는, 오른쪽 요거는요, 뭇 육자입니다. 뭇. 둥그스름하게 높이 쌓은 땅, 뭇. 요때는 눈의 모습이 요렇게 둥그스름하게 요런 모습이 돼 말입니다. 오른쪽 요거는 묻의 높이 쌓여져 있는 땅, 묻의 이 모양을 보고 눈이 둥글게 이 아주 보기 좋은 온화한 그런 눈빛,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겠죠. 온화한 눈빛 모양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목자. 자, 부창부수 할 적에 부자 보십시오. 부창부수, 부자는 이게 사람 큰 데가 부수거든요. 큰 데 위에 있는 요거는 비녀 모양입니다. 비녀. 즉 예전에 고대인들은 아마 이 남자들이 머리에 비녀를 꽂아가지고 성인의 표시를 했다. 성인이 되었음을 뜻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성인, 그렇게 남편부 그러잖아요. 성인이 돼가지고 결혼을 해서 남편이 된 지아비부 이렇게 합니다. 즉 비녀를 꽂아서 성인이 됐음을 뜻하는 그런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창자는요, 앞에 입구가 있고 오른쪽에 여기 있잖아요. 창성할 창자죠. 입으로 창성하게 밝게 이 말이죠. 입으로 밝게 또는 창성하게 노래를 부른다 해가지고 노래 부를 창, 가창력 가지고 우리 창자 요거 쓰죠. 노래 부를 창, 선창한다 할 적에 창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 부자는, 자, 부자는 요거는 원래는 며느리 부자입니다. 아내는 처고요. 아내는 처라고 그러고 부라고 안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 뭐 부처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부부 이야기를 하죠. 자, 그래서 며느리부, 요즘에는 아내부 이렇게 하는데, 역할이 보십시오. 오른쪽에 있는 요게 빗자루 모양입니다. 빗자루 추자예요. 오른쪽 요 글자가 손에 빗자루 들고 있는 빗자루 추자인데, 여자가 빗자루를 들고 청소하고 있는 여자. 그래서 그런 역할은 며느리가 한다 해가지고 원래는 며느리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내부 이렇게 쓰이죠. 자, 숫자 왼쪽에 있는 거는 언덕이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요거는 제가 조금 약자를 적었는데 원래는 왼자 밑에 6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시험시험 갈 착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합쳐진 글자인데, 요거 자자, 왼자자 요거는 원래는 도울 자자입니다. 좌우 할 적에 왼자, 오른, 우는 원래는 돕는다는 뜻이었어요. 돕다라는 뜻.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에다가 사람인을 이렇게 붙이죠. 우자도 마찬가지. 이렇게 사람인을 붙여서 지금 돕는다라고 표시하고, 사람인 뺀 거는 왼쪽, 오른쪽 이렇게 뜻하기도 하죠. 자, 근데 원래 뜻은 이게 돕는다는 뜻입니다.
사람을 돕던 어떤 뭐 일을 돕던 이런 돕는다는 뜻이고, 밑에 있는 요거는 육다를 사람 몸이죠. 이거는 자, 요거는 이제 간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사람이 어떤 사람을 돕던 또 어떤 누구를 따라가든 누군가를 쫓아가든 이렇게 추종한다, 쫓아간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따를 수자니까. 자, 그래서 간다라는 뜻을 붙여가지고 가서 사람이 가서 도와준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 그 사람을 쫓아간다, 따라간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는 언덕 보니까는 언덕이라고 하셔도 되고 또 집이라고 보셔도 되고 일정한 장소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까지가 전부 다 하면은 우리가 따를 수라 그러죠. 따를 수 또는 쫓을 수 이렇게 쓰기도 하죠. 요거 시험시험 갈자 없어도요. 없어도 요게 따를 숫자입니다. 지금은 수나라 수라고 하죠. 수나라 숫자는 원래가 따를 숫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뒤에 시험시험 갈자 요거는 뒤에 다시 하나 더 넣어가지고 따를 숫자, 우리 수필 할 적에 따를 숫자로 하나 더 만드는 거죠. 쫓는다, 추종한다, 따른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반신불수 할 때 이거 쓰잖아요. 반신불수. 반신불수 할 적에도 요 숫자를 씁니다. 반신이, 몸 반이, 불, 수. 요 숫자 대신에 또 요런 숫자를 쓰기도 해요. 반신불수. 요 숫자, 이룰 수, 따를 수, 이룰 수, 요 숫자를 쓰기도 합니다. 반신이, 몸 반이, 그죠? 수, 뭔가를 이뤄낼 수 없다. 그래서 반신불수 할 적에 따를 숫자 요거 쓰기도 하고, 요거 쓰기도 하고. 뭐 숫자 들어가면 우리 수필. 붓 가는 대로 따라서 쓰는 거를 우리 수필이라 그러죠. 수필. 불교에서 뭐 자주 이야기하는 뭐 입처개진 수처작주 이런 말 쓰죠. 수처작주. 이 말이 상당히 참 멋진 말입니다. 수처, 수처, 가는 곳마다 이 말입니다. 수처, 어디에 가든 가는 곳마다 어디에서나 이런 말이죠. 작주, 주인이 되라, 주체가 되라 이런 뜻입니다. 아주 멋진 말입니다. 이게 어떠한 경우나 어디서나 얽매이지 않고 주체적으로 자유자재롭게 자기가 주체적인 역할, 주체적인 삶 이걸 하라는 게 수처작주라는 불교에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자, 숫자.
예, 오늘 42강은요, 비교적 좀 쉽습니다. 상화하목. 윗사람은 화해롭고 조화롭게 처리하면은, 사랑으로 하면은 하목, 아래 사람들은 돈목하게 된다. 친하게 된다. 부창부수, 남편이 앞서서 인도하면은 아내는 남편을 도와서 따라 잘 되게 만든다. 이런 뜻으로 오늘 42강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